빨리 나가.
아, 여기에 이 노란 꽃이 완전히 많은데. 아, 저 구름 조금 있고 날씨 정말 좋네. 여기는 꼭 가을 같다 이가 여기.
그래.
이 낙엽들 봐라. 와. 아, 벤치에 잠깐만 앉았다가.
이거 불나마야 잘 살렸다.
<laughs> 맞다. 그래, 이렇게만 합니다.
그러더라고.
경산.
어, 야, 그럼 막 경산 인구의 세 배가 죽었다는 이야기인데, 와, 브라질 인구가 막 그래 많나 하면서.
세 배. 어, 어, 어. 브라질이 많지. 나라.
그다음
어. 여기도 또 돌 있네. 또 따라해야지. 됐다. 아, 요 완전 보라색 꽃 천지네. 아이고, 너는 그 구석에서 혼자서 외롭게 돌을 지키고 있네.
그래.
응.
니도 어떤 게가 꽃이가 그 평소에 난리가
어, 아, 여기 꽃이 떨어진, 꽃잎 떨어진 것 좀 봐.
에이, 돌, 돌나물도 크네.
어, 돌나물, 그래.
나 돌나물 많네.
어, 너무 이쁘다. 아,
아, 철쭉 맞네.
아, 이제 피려고, 어, 한다.
그래.
여기는 아직까지 개나리가 있네.
그 종갓집으로 갔고,
어,
그 할머니가 원래 구십육이고, 첫째가, 둘째는 구십네 살, 세 살이고, 할머니 두 분이서 이제 친정을 가.
어, 어, 어.
아, 완전 이래가 있잖아. 지방이 한 개씩 지고. 아이고, 우리 이제 언제 또 보겠노? 우리 친정을 적어가야겠나? 이러면서.
풀은 먹고, 이거 먹고.
아, 이쁘다, 야. 그러게, 꽃이 참 이쁘다.
어, 근데 절에 있는 꽃이 다 잘 되더라고.
어.
절 주위에 꽃도 다 크고 다 잘 되더라고.
아니, 이 꽃은 무슨 꽃인지 요래 이쁘노?
그런 말. 음.
용왕당을 한번 보자. 불전하면 요 높은데 여기에서 시주를 좀 하고. 여기 봐봐, 바위 있잖아.
그래.
물소리 나잖아.
맞네.
그쵸?
어어.
응, 응.
아, 아, 구를, 저 안에 물 흐르는 것 같다.
아, 아. 이쪽으로 쭉 올라가는 것 같다. 어.
저 안에 있겠다는데 왠지 느낌이.
여기도 돌 세워놨네. 돌. 아, 맞네. 이게 범굴이네. 아, 저기서도 오고 여기서도 오네. 근데 이쪽으로, 아, 이렇게 해가지고 이 길로 가는 거네. 여기 범굴인가 보네.
음,
아, 여기 범굴이다.
음. 아이고야, 크네.
어.
한번 보자. 아, 옛날에 그, 그 이야기 있잖아.
응.
사람 잡아먹고 호랑이 목에 비녀가 걸려 있었는데 그거를 그 호랑이하고 같이 어, 셋이서 수도를 했단다.
어. 어. 어.
그래갖고 나중에 그 어, 동자성은 성암 스님이 됐고 그 호랑이는 이 성암산의 수호신이 됐다.
아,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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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러면 결국은 호랑이가 요 수호신이네.
어, 어, 어. 성암산 수호신.
아,
저들이 그런 거죠.
그렇지.
뭐 비녀 꼭 어, 저기 있어가 빼주고 하는 그런 이야기는 들었는 것 같다.
아,
자연동물인 것 같은데 그죠?
그래.
아, 인공적으로 조금은 샀을 수도 있겠죠.
처음에는 자연적으로 생겼다가 좀 더 크게.
어, 어, 그래.
어.
물 이리 있어도 여기 한번 와볼 생각을 안 해.
그거 몰랐으니까.
뭐, 뭐 하면서 이어봐라.
여기, 어. 여기 바닥에 완전 꽃핀데.
응.
어, 여기 물까지. 야, 요 물이 깨끗하면은 선녀가 목욕하고 가도 되겠다. 기도 성취 용왕.
대웅전. 음. 그래. 그래, 그렇게.
저, 저번에 파스에 봤는데
아, 어, 어,
중국 중국이라 그 훈련하는데
음, 어,
고, 교관하고 신참하고 둘이서 있잖아.
음,
그 저기 훈련 연습하는가 봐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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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래갖고 신참이 수류탄을 탁 던졌는데 이게 앞쪽이 언덕이었어. 언덕 그래갖고 탁 맞춰가. 어. 근데 참 같은 동족끼리 그자.
음, 그래. 안타깝지.
어. 그 전까지만 해도 같은.
어. 이제.